안녕하세요. 유통9단 김영호입니다. 그 유튜버를 시작한 지 열흘이 된 삐약삐약 유튜버 김영호입니다. 어, 열흘 동안 정말 열심히 어, 유튜브에 컨텐츠를 어, 만들어서 올렸습니다. 어, 이렇게 올렸는데요. 보시다시피 뭐 시청률이 <laughs> 저조합니다. 어, 과연 열흘 된 삐약삐약 그 초보 유튜버 김영호는 백 일을, 백 일을 넘길 수 있을까요? 여러분들의 의견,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아래 댓글에 한번 적어주세요. 백 일을 동안 살아남을 수 있을 건가 없을 건가? <laughs> 어, 의견을 남겨주신 시청자분들께는요, 저희가 한 열 분을 뽑아서 어, 자그마한 선물을 드릴까 합니다. 음, 바로 타이거 창업 노트입니다. 댓글 쓴다고 제가 아무것도 안 드리는 건 아니죠. 그 이벤트, 저희가 그 열흘맞이 이벤트 성격으로 어, 여러분들이 쓰신 댓글을 보고 그 중에 열 분을 뽑아서 작은 선물이지만 저희가 드리려고 합니다. 이 타이거 창업 노트는 아시다시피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겐 꼭 필수품이죠. 어, 창업 아이디어, 그 다음에 그 창업 준비의 프로세스별 이렇게 준비 상황을 저희가 어, 기획해서 제작해서 유통하고 있는 그 제품인데요. 상당히 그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에겐 꼭 필요한 어, must have 아이템이라고 감히 추천해 드립니다. 어, 그런 주위에 창업을 준비하신 분들에게 있으면 어, 이 선물은 굉장히 귀중한 선물이 될 것임에 틀림없어 보입니다. 어, 제가 며칠 전에 그 아시는 모 신문의 경제부 기자분을 만나서 식사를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. 어, 그때 주제가 이제 유튜브에 관련된 주제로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, 어, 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예정이고, 아, 십만 명 독자를 만들어서 그렇게 되면 매월 오백씩 제 통장에 꽂히게 되니까, 자, 미세먼지 없는 아주 쾌적한 도시에 가서, 어, 책도 저술하고 유튜브도 촬영하고 이런 그 제이의 인생을 살까 합니다라고 얘기했더니 그 기자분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? 아예 가지 않기로 작정하셨군요. 네, 둘은 한참 웃었습니다. 어, 저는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, 어, 시장조사를 참 또 많이 했습니다. 책을 통해서, 블로그를 통해서, 또 유튜브의 선배님들의 동영상을 통해서 어, 열심히 공부하고 나름대로 시장 목표를 세우고 시작을 했습니다.
이곳은 하루에도 한 수만 건의 그 동영상이 업로드되는 아주 치열한 경쟁의 바다더군요. 어, 말솜씨가 아주 좋은 분, 그 몸짱이신 분, 그 다음에 얼짱이신 분, 심지어 뭐 유명한 연예인, 뭐 모든 뭐 개그맨, 탤런트, 가수 할 것 없이 모든 분들이 또, 어, 이 유튜브를 시작하고 있었더군요. 나름의 캐릭터가 분명한 분들이 자신의 그 캐릭터를 뿜뿜 하고 이렇게 뿜어대는 아주 치열한 경쟁의 그 터이기도 하고요. 어, 특히 저는 이제 말 잘하는 분들이 이렇게 많은가, 아, 참 깜짝 놀랐습니다. 하지만 저 기죽지 않습니다. 어, 왜냐면요, 저도 유통 분야에서는 뭐 한가닥 했거든요. <laughs> 삼십여 년 동안 셀러로서, 바이어로서 대한민국 모든 업태를 실전 경험한 그런 유통, 유일한 전문가이기도 합니다. 어, 오프라인의 업태인 뭐 백화점, 할인점, 편의점, 슈퍼마켓, 그리고 온라인 업태인 티비 홈쇼핑, 카탈로그 통신 판매, 기업체 특판, 온라인 쇼핑몰, 심지어 social commerce까지 다 실무 현장 경험을 했고 하고 있습니다. 동시에 저에게만 있는 커다란 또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. 그것은 삼십 년 동안 매년 일 회 혹은 이 회, 심지어 뭐 한 많이 나갈 때는 오 회 정도까지 선진국 선진도시의 market survey를 다녀왔다는 점입니다. 어, 지금까지 삼십구 개국 팔십 개 도시, 선진도시를, 어, market survey를 완료했습니다. 이 점은 아무도 갖고 있지 않는 저만의 그 캐릭터이고 저만의 실력이라고 어, 생각이 듭니다. 삼십여 년간 오프라인, 온라인상의 실전을 하면서 과연 얼마나 많은 사례를 역-, 겪었을까요? 어, 제 몸 자체가 유통이고, 어, 사례 연구입니다. 그래서 나름, 어, 차별화 전략으로 국어와 영어 두 가지로 제작해서 지금 올리고 있는데요. 어, 영어 공부를 하신 분들이 있으면 영어로 된 제 컨텐츠를 보시면 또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향후는 또 강의식으로 좀 더 재밌게 많이 만들려고 하니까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유튜브를 하고자 결심한 거는 국내, 해외에서 제가 보고 배우고 익힌 이런 유통과 또 돈 되는 트렌드 관련된 이 컨텐츠를, 이 정보를 후배 그리고 후손들에게 꼭 남기고 싶었습니다. 뭐 인간은 다 죽게 돼 있으니까 제가, 저도 죽겠죠. 제가 죽더라도 이 동영상은 후배 혹은 후손들을 위해서 계속 남겨져서 귀중한 정보로 밑거름이 되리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어, 지금 별로 뭐 시청률은 별로 좋지 않지만 유통이나 장사, 마케팅, 트렌드를 그리고 창업을 제대로 알고 싶은 분들에게는 성지와 같은 티비로 자리매김하려고 합니다. 자, 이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의견을 묻겠습니다. 과연 열흘 된 유통9단 티비 백 일 후에 만날 수 있을까요? 여러분들의 댓글을, 어, 아래 좀 적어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과 많이 소통하고 싶습니다. 어, 그럼 백 일 후에 여러분과 또 다른 이벤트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정확히 말해서 구십 일 후에 색다른 이벤트로 여러분과 만나길 바라겠습니다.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.